부정선거가 상당히 지금 이슈로 쫙 떠올랐잖아요.
예. 지금 그랬죠. 예.
그랬더니 그 한 이 년여 간인가 이게 더 됐죠?
삼 년 정도.
삼 년여 정도 됐잖아요.
예.
감회나 이런 거 요즘 부정선거 이슈가 떠오르면서 삼 년 동안 노력했던 게 결실을 맺는 건지, 그리고 뭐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것이 아니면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뭐 우려, 우려도 있을 수가 있고 그런 거에 대한 좀, 음, 이야기를 좀 하시죠.
정의는 승리한다. 요즘 저는 그 말이 굉장히 좀 각인이 되고 있어요. 아무도 같이 하지 않을 때, 오히려 우리를 뭐 무슨 저 음모론자로 이렇게 취급할 때, 나는 아는 사람이거든. 부정선거 수사를 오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는데도 음모론자로 하니까 참 한심하죠. 답답하죠. 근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부정선거의 실상들이 드러나고 있으니까 아주 거기서는 굉장히 제가 기쁘게 생각하고, 어, 아까도 말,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선거는 팩트입니다. 명확한 팩트고, 어, 이걸 이제 밝혀나가는 이제 그것이 우리의 과제인데, 어, 포기할 수도 있었지만은 계속 밝혀나가다 보니까 이제는 뭐 대통령도 계엄이라고 하는 비상수단을 통해 가지고 부정선거를 규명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였잖아요. 어, 굉장히 큰, 어, 성과라고 생각하고, 어, 나는 반드시 할 일 많습니다. 저도 굉장히 할 일 많은데 부정선거에 대해서 아무도 뭐 관심도 안 가지고 챙기지 않으니까 제가 이제 나섰, 나섰습니다만, 이제는 뭐 우리 당의 김민전 의원도 이 얘기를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선거법 개정안도 내고 있고, 뭐 두 건째 벌써 내고 있고요. 아, 또 이제 우리 당에도 아는 사람 대부분 다 이제 알긴 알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할 거냐는 그런 문제가 있지만은 이제 결국은 이제 제도 개선을 만들어서 소송, 어, 선거법 개정안을 만들어서 제대로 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제 바람이죠. 음.
그 대표님이 그동안 이렇게 부정선거의 증거다 해서 많이 이렇게 쫙 보내주시는
지금 시작하신 중인가요? 다섯 시 아직 안 돼요.
아, 지금 미리 하시, 아, 미리 보면,
아, 미리요?
아니 아니 그거 아니 그냥 하면서 가는 겁니다. 뭐, 뭐 예, 해도 되니까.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뭐 보내면 아
아,
그러면 잠깐만 내가 자료를 하나 좀 갖고 오라 그래. 어, 저 누구야?
아니 찍는 거죠 저희.
어. 최 과장, 팜플렛 있지 일, 이, 삼.
이렇게.
그거 좀 줘봐. 두 개씩 줘.
네.
아니, 전 대표님이 이렇게 유튜브에서 증거라고 제시했던 것들을 봤는데요.
음. 네.
어, 상당히 그 뭐 의심스러운 것들이 많은데,
의심스러운 게 아니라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그런 걸 팩트라고 그래요.
그렇지, 그 팩트에 가까운데, 그런데 왜 그거에 대해서 어, 증거가 없다라고 하고, 뭐 일반 언론들 뭐 음모론으로 몰아가고.
<laughs> 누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방금 얘기하는 음모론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내 언론이라고 이렇게 포괄적으로 말하는데 언론에도 부정선거를 아는 데가 있어요. 그 또 언론사에서 예를 들면 어, 중앙일보에 김모 지방부장이 있어요. 이분은 뭐 두 번이나 중앙일보 기사를 아예 썼어요.
네.
부정선거에 관해서. 또 문화일보에 문화일보의 그 논설위원 이분도 이제 부정선거 얘기를 쭉 했고, 요즘은 그 좀 작은 언론이긴 한데 언론 서열 십이 위라고 그래요. 스카이데일리. 여기서는 뭐 오늘도 그냥 일면, 이면에 쫙 썼어요.
네.
그 다음에 스카이데일리도 하고 있고 미디어 F라는 데도 이제 하고 있고, 요런 것들이 이제 그동안 우리가 그 부정선거들을 정리해 나가면 나, 나왔던 그런 자료들이에요. 요게 첫 번째 나왔던 거고, 아주 그 가벼운 책인데 한번 보면 다 놀랍니다. 이만, 이것만 봐도 놀래. 예. 뭐 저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증거 법, 법조항까지 있고 해서 오늘 뵌 김에 요게 첫 번째 나온 거고 두 번째 나온 건데, 요건 사 일오 총선, 요건 사 일오와 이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있었던 사례들을 중심으로 한 그런 자료들이에요. 한번 예, 보십시오. 예.
아, 근데 그런데 이런 게 됐는데 왜 그러면 선관위는 부정, 저기 이런 부정선거에 부정을 하고 있고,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전부 다 네, 이게 무혐의.
지들이 범인이니까, 그놈이나 그놈이니까.
그러면 예,
보세요. 보세요. 선관위원장이 누굽니까?
예,
선관위원장이 다 판사잖아요.
예, 그렇죠.
대법원도 마찬가지고. 그 자기들이 선관위원장 하면서 다 저질러 놓은 일들에 대해서 심판하라 그러니까 심판이 되겠습니까? 다 선입견을 갖고 하는 거죠.
그러면 못 밝혀질 수도 있는 거네요.
에이, 수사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수사를 하라고 그러는 거죠. 정의롭지 않은 길을 헤쳐나가는 방법이 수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도 수사하라고 내가 계속 얘기하고 있고, 또 우리 동지들도 수사하라고 촉구하고, 의원들에게 촉구하고 있죠. 그, 그런 돌파구가 다 있는 거죠.
근데 수사를 하면 밝혀지긴
아이, 당연하죠. 아, 이걸 보세요.
예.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어떻게 안 밝혀지겠냐고.
아, 이런 것들이 나왔음에도 다 무혐의 종결 처리해 버리니까 그 저기 선, 예.
누가 무혐의 종결 처리를 했어요? 무죄를 낸 것도 있지만, 예, 그렇지만 보류하고 있는 것들이 더 많아요. 예, 그럼.
그리고 이제 어, 그, 예, 예.
그러면 또 제가 궁금한 게 법 전문가시니까 부정선거가 밝혀졌다라고 하면 그 어떤 절차를 밟아서 어떻게 되나요?
음, 예.
그러니까 뭐, 뭐 부정선거에 가입한 사람은 교도소를 가겠지만, 제가 얘기하는 게 부정선거로 당선된 사람들은 어떻게 되고 어떤
음, 예. 예. 당선 무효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당선 무효 소송이라는 걸 지금도 우리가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 사일공 총선 때 저질러진 부정선거의 사례들을 우리가 저 그 시민들이 모금을 해가지고 열여덟 군데 소송을 냈어요. 선거무효 소송. 이제 조만간 뭐 몇 개씩, 한두 개씩 이렇게 저 검증 절차가 들, 들어간다고 해요. 뭐 그래도 뭐 다 기대하진 않아요. 기대하진 않지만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모여지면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증거로 저는 판, 판단, 판단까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국회가 해산을 하는 건가요?
다 모든 사람이 다 이제 부정선거 연루됐다 그러면 해산이 되겠죠. 근데 다, 다 연루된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 부정선거에 관련된 당사자, 이 사람들이 에, 무효가 되는 거죠. 당선 무효가 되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지난 대선도 부정선거였으면 당선, 음, 그러니까 다시 대통령 선거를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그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선거법에서는 육 개월 이내에 다 끝내도록 돼 있어요. 육 개월 이내에. 재판 다 끝났죠. 그때 재판들은. 그런데 어, 증거죄, 저, 저 문서죄 같은 거는 아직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게 있어요. 밝혀지면. 그런 것들이 있다고요. 또 직무유기 같은 거. 이런 것도 여전히 남아있으니까 아, 뭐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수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그럼 예컨대 그 국민의힘 야- 어, 여당이 당선된 곳도 만약에 거기가 이제 무효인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음, 다, 다 막 가재가 개편이고 <laughs> 다 그렇잖아요.
당선됐다 하더라도. 그리고 이거 아직 방송 시작 안 했으면 어쨌든 이게 부정선거가 밝혀지고 이러면 그래도 가장 일 등 공신이잖아요.
뭐 여러 사람들이 정말 힘, 고생 많이 했죠.
네, 근데 일 등 공신이게 되면 뭐 차기 대권 한번 뭐 출마도 가능하고 될 수 있죠.
음. 지금 나는 내 목표는 부정선거를 어, 없애고 정의로운 나라를 만드는 게 목표예요. 어, 무슨 내가 뭐가 된다 하는 거는 뭐 차차선의 얘기고, 그래서 나라를 좀 정상이 되게 하고 뭐 그런 일들에 내 역할이 필요하다면 나서는 거죠. 음.
네, 알겠습니다.
그 이제 그 질문지 먼저 받으셨죠? 네.
예, 받았, 이거 아, 받았습니다.
네.
예.
이제 그 경험하신 시대에 대해서 진실을 좀 저희가 증언을 좀 담고 싶어서 요청을 드렸는데요.
음.
이제 세 번째 헌정사상 그 탄핵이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권한대행을 이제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지난 정국을 비춰가지고 지금 탄핵 국면에 대한 좀 소회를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는 탄핵은 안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탄핵은 안 된다. 어, 우선 첫 번째 탄핵은 그냥 불발로 그쳤고, 두 번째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거는 지금 가짜 거짓이었다는 것이 막 지금 다 드러났잖아요. 증거들에 대해서. 어, 그, 저, 박근혜 대통령이 뭘 했는데 탄핵이 됐냐. 뭘 했는지 최순실에 대한 죄상만 나왔고, 거기 무슨 경제 공동체라고 하는 듣도 못하던 제목으로 지금 더 씌워 있거든요. 탄핵할 사유가 아니에요. 가사 하자에는 흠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로 탄핵될 것 같으면 대통령 할 사람 아무도 없죠. 탄핵이라고 하는 건 정말 중차대한 최후의 심판이거든요. 그 최후의 심판이 이렇게 가볍게 아무데나 막 탄핵, 탄핵, 탄핵 해가지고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도 나는 탄핵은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뭐 잘못한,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 그런 최종적인 심판은 임기 끝난 다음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임기를 끝낸다고 도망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가, 그게 임기라고 하는 것이지, 그냥 하다 말고서 중간에 너 이거 잘못했으니까 나가. 그 어떤 사람이 대통령하고 장관 하겠습니까? 그건 정말 그 저 자유민주주의 자유로운 시스템을 훼방하는 이런 적폐죠. 임기라는 게 있잖아요. 가만 놔둬도 이제 대통령은 오 년, 또 의원들은 사 년 지나고는 평가를 당연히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다음에 죄가 있으면 처벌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 그 선거, 선거 소송은, 선거 관련된 소송은 어, 처음, 제, 어, 그 선거가 끝난 다음에 육 개월 이내에 다 끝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빨리 끝낸, 정리하자는 거거든. 그래서 이건 이제 시비를 그걸로 끝내자. 국민이 어차피 뽑아준 거니까. 이런 것인데 계속 끌고 나가면 국회의원들이 일을 못 하겠죠. 지금 이제, 예, 이런 것들이 결국 탄핵을 뭐 자꾸 아무 때나 해대면 정부 일 못하나. 지금 당장 보시잖아요. 정부가 일할 수 없게 돼 있잖아요. 지금 어디 무슨 저 어디 어디예요? 그, 그, 어, 국방부 같은 데는 뭐 장관, 차관 다 저렇게 돼가지고 일을 할 수 없잖아요. 이거는 정말 우리가 지향, 우리 하려고 했던 목적이 아니죠.
네, 근데 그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에 권한대행 취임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근데 이제 그 전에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시고 있던 분으로서 굉장히 착잡하시면서 그거를 또 맡으실 수밖에 없었잖아요.
예. 예.
그 당시에 좀 심경, 그거를 좀 담고 싶거든요. 일단.
뭐 말하기도 싫어요, 사실은. <laughs> 그래서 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것이 잘못됐고 잘못된 탄핵이라고 생각해서 나는 계속 이제 그 석방운동을 했고요. 뭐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석방을 내가 촉구하기도 했고, 직, 직접 만나가지고도 얘기했고, 또, 어, 이제 선거, 에, 석방이 되신 뒤에, 사면이 되신 뒤에는 완전 사면을 내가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이건 저 잘못된, 에, 왜곡된 역사는 바로 잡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이 어떤 그 국가의 지도자를 덮어 씌우기로, 더 씌우기로 이렇게 무너뜨리는 거는 이건 난 반국가 세력이 하는 짓이라 생각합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하는 짓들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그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라고 그러나요?
어, 그렇죠.
받아들여지면 그렇게 인정을 하고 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요.
아니, 뭐 헌재가 결정한 것을 내가 저 거, 어, 부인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잘못된 결정이라는 거죠. 헌재가 지난번에 결정할 때 한창 그 저 혐의, 범죄 혐의에 대해서 수사 중에 있었어요.
네, 그렇죠.
수사 중인데, 수사가 진행 중인데 탄핵을 해버렸다고. 네. 나중에 이게 만약에 무죄로 다 판결이 됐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수사했던 것이 해보니까 뭐 혐의가 없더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그런 탄핵이라고 하는 중차대한 결정을 함에 있어서는 자료를 다 모아가지고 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해서 판단을 해야지, 그냥 감정적으로 너 이게 잘못했으니까 나가. 나중에 보니까 그 태블릿 피씨도 뭐 가짜 사용도 안 됐고 뭐 이렇게 정말 이렇게 되면 나라가 망조가 되는 거죠.
근데 대표님, 좀 궁금한 게,
예.
그러면 검찰이 검- 음, 있지도 않은 범죄, 뭐 경제 공동체로 몰아서 집어넣고 또 그거를 최고의 우리나라 헌법재판소면 최고의 판사들이 있는 곳인데 거기서 그런 식의 정치 재판을 했으면 결국 사법 시스템의 어느 정도 붕괴가.
많이 무너졌죠. 지금 많이 무너졌죠. 예를 들면 저는 이제 법조인으로 평생 살아온 사람이잖아요. 또 형사 사범을 다루던 검사로 살아왔잖아요. 어떤 범죄를 했다. 아, 그럼 이건 죄가 된다, 안 된다. 제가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평생을 형사 사건을 다뤄왔는데 누가 무슨 죄를 졌다 그러면 재판받는다 그러면 이게 유죄일지 무죄일지는 거의 맞아야 되잖아요. 안 맞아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아,
로또야. 이게 유죄일지 무죄일지, 구속될지 안 될지 다 로또예요. 이거는 사법, 정상적인 사법 시스템이 아니죠. 그걸 왜 내가, 우리가 알아야 되는가 하면 국민이 알아야 법을 지키잖아요. 그게 자유민주주의의 법칙이거든요. 국민도 모르는 법을 지켜라.
이거는 북한입니다. 북한이 그렇게 해요. 우리는 안 그렇거든. 법을 국민들도 알고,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안 해야 되는데 했다. 그러면 처벌이 되는 거죠. 근데 그 몰라서 그랬다. 그러면 이제 처벌이 된다 하더라도 감경이 되는 거죠. 우리가 처리 그렇게 하고 있죠. 이게 원칙이 있거든. 근데 지금은 누가 혐의가 있다고, 있다고 봐야 되는지 없다고 봐야 되는지, 또 혐의가 있으면 이게 구속이 되는 건지 불구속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면 이게 법이 제대로 적용이 될 수가 없어요. 저, 저 북한에는 한동안 형법이 알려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있는가 하면 나중에 이놈 죽여놓고 형법을 개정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법칙이 아니죠. 저는 그게 북한에 법칙이 없다고 내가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명확하지 않은 거는 그 아주 저 잘못된 것이고요. 민주적 법, 법, 어, 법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판사의 지금 문제, 판결에 대한 판사의 문제점을 말씀하셨는데 검사도 예, 좀 특수부 검사들이 무리하게 기소를 한 그런
검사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뭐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뭐 누구만의 잘못이 아니라 이 사법의, 사법이 존중되지 않으면서 그냥 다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사, 저 검사, 검사들도 별건 수사하지 말라고 그래 계속 그러고 있어요. 저 검찰 선배들은, 어, 저 수뇌부들은, 어, 딱 잘못이 있으면 그 잘못을 규명해보고 안 되면 털어라. 이렇게 하고 있거든. 근데 수사하는 검사들은 일단 자기가 하고 나면 뭘 성과를 내려고 그래. 그러다 보면 별건 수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수사하다가 안 되니까 옆으로 넘어가. 안에 막 여, 여기 칼 집어넣고 저기 칼 집어넣고 그러면 살아남을 사람이 없죠. 법원도 마찬가지고 검찰도 마찬가지고. 요즘은 뭐 수사, 수사기관이 뭐 여러 군데 늘었어요. 공수처도 끼어들고 검찰, 경찰도 하고 뭐 여러 군데 끼어가지고 지금 정신들이 없어. 이렇게 되면 이건 국민에게 행, 그 기, 어, 국민을 지키는 법이 아니라 국민을 어, 망조들이 들게 하는 법이에요. 이거 다 정리해야 됩니다. 수사 시스템 하나로 해야 돼요. 하나가 혼자 해보면 안 되니까. 법은 우리 하나잖아요. 하나잖아요. 해보니까 안 되면 상소해서 위에서 또 하고, 안 되면 삼심까지. 이게 정상적인 법 시스템이거든요. 지금은 어디서 어떤 놈이 와서 무슨 압수수색을 하겠다고 그러고 뭐 다 그냥 어? 출국금지 해놓겠다고. 결국 국민이 다 고통받는 겁니다. 이게 지금 나라가 굉장히 크게 사법 시스템이 무너져 있어요.
그 왜 무너졌다고 생각을 하세요?
결정적으로 무너진 거는 문재인 정부 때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 그래도 그 기본이 쭉 있었었는데 이때 구속할 거 안 할 거 막 자기 마음대로 하고 그것에 맞춰서 법을 또 만들고 법이라고 하는 거는 먼저 선포가 되고 국민들이 그걸 지킬 수 있도록 기회를 준 다음에 안 지키니까 처벌하는 거거든요. 처벌하기 위해서 법을 만든다? 이거는 독재예요. 즉 문재인 정부가 그랬고 이재명이 그렇습니다. 이재명이 지금 이미 유죄가 선고됐는데 뭐 잘난 것처럼 막 떠돌고 다녀요. 그 다음에 한 무죄 났다고 해가지고 그 무죄를 한 판사가 누군지 아시잖아요. 예. 이걸 갖고 지가 잘난 척 돌아. 지금 이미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에 중형을 받은 친구예요. 자중해야죠. 그러니까 법이 이제 막 이렇게 형해화되고 무너지니까 막 마음대로 그냥, 예, 법을 농락하고 있는 거죠. 저는 아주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예전에 그 공안 검사 출신, 그러니까 공안 검사이실 때는 그렇게 별건 수사라던가 이런 것을 지금 잘 안 하시는.
지금 별건 수사를 하는 곳은 공안부 검사들이 하는 게 아니고 저 특수부 <laughs> 검사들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공안부에서는 별건 수사를 안, 당연히 안 하죠. 그리고 검찰의 지휘부는 총장, 검찰총장이라든지 이분들은 계속 별건 수사, 표적 수사 이런 거 하지 마라. 정정당당하게 해라. 이렇게 이제 당부를 하고 있죠. 근데 이게 검찰에만 문제가 아니라 경찰도 그래. 아, 저는 이제 사법 시스템 다 무너졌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경찰도 뭐 본인하고 어떤 뭐 본인이 관심 갖고 있는 사건 같은 건 뭐 나름대로 해요. 관심 없으면 아예 수사도 안 해. 예. 기업은 망, 고소인은 망하든지 말든지 그냥 수사도 안 하고. 이게 잘 우리도 저 운영이 되어 왔던 대한민국의 법조 시스템이 다 무너졌어요. 이거 반드시 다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네, 그 이제 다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면 이제 그 이제 일단 현재 윤 대통령은 계엄 선언하고서 그 간첩 우려 뭐 이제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반국가 세력에 대한 그런 말씀하셨는데 공안 검사 출신으로서 그 간첩 문제 관련해서 그 실제 어느 정도 지금 위험한 상황이고 과거 경험에 비춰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간첩 사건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죠. 어, 저 충북 간첩단 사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나왔는데 그때 이제 국정원의 발표에 의하면 어, 북한의 통전부, 통일전선부, 여기 이제 전략을 저 총괄하는 곳이거든요. 북한의 통전부가 대한민국의 충북 간첩들에게 지령을 내렸다. 지령의 내용은 뭐냐면 이번 총선에서, 이번 사일오 총선이죠. 이번 사일오 총선, 이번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을 패망케 하고 그 책임을 황교안에게 들씌워 황교안을 정치적으로 매장해라. 요런 구체적인 지령을 내렸어요. 그런, 그런 발표를 누가 했냐면 박지원이 했어요. 박지원. 그 당시에 국정원장이.
조작될 리가 없잖아요. 자기들 정부에서 자기 국정원장이 발표했으니까 발표 안 할 수 없는 그런 사정이 됐으니까 이제 발표했겠죠. 지금 이게 간첩들이 당장 횡행하고 있는 눈앞에 보이는 거예요. 우리 다 기억하고 있는 이석기 사건. 음, 이것도 이제 뭐 간첩에 준하는 사건이거든요. 예, 저 경기 동부 지역, 경기 동부 지역 사람들이 저지른 이제 간첩적 행위예요. 그리고 어, 그 전에 천구백구십이 년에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사건이라는 게 있었어요. 검, 저, 간첩이 육십사, 육십이 명이 구속됐습니다. 도망간 놈이 백칠십 명 넘어요. 저 책임자가 누구냐면 이선실이라고 북한 서열 십삼 위인 여자가 여기서 이제 다 포, 포치를 해놓고 도망갔어요. 올라갔어요. 그, 그 뒤에 수사가 됐어요. 이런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어서 내가, 어, 지금 저, 그 전국에 곳곳에 간첩들이 있다. 이런 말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했거든. 근데 그러고 나선 얼마 안 가가지고 간첩 사건들이 막 발표가 됐어요. 우선 창원 간첩단, 또 전, 전주 간첩단, 진주 간첩단, 제주 간첩단, 이런 사건들이 막 퍼져갖고 요즘 가끔 저 언론에 나와요. 언론에 왜 나오냐 하면 이, 이자들이 구속된 뒤에 시간을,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다 석방된 거예요. 구속기간이 만료돼가지고 석방된 거예요. 아직 유무죄 판단이 안 났는데 구속기간이 만료되니까 나온 거예요. 이게 나라입니까? 간첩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예. 근데 그 과거에 이제 간첩이 몇, 그 숫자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간첩 알면 다 잡아야 되니까. 그런데 많을 때는 십만 명, 적어도 오만 명 이상이 예, 암약하고 있어요. 그걸 오만 명 이상이라고 말하는 것도 뭐 그냥 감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본래 단파, 단파선이 이제 하늘로 날아다닌다고 단파선이 왔다 갔다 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캐치를 하니까 한 오만 개가 단파선이 다니, 다니, 떠다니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단파라는 간첩들이 쓰던 통신선이거든요. 그래서, 어, 내 도처에 간첩이 깔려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간첩들이 정치권에 스며들었을 가능성은 있을까요?
아이, 물론이죠. 당장 통진당이 그렇지 않습니까? 통진당. 그, 내, 내란 음모죄로 처벌된 사람들. 그리고 해산하니까 그 잔존 세력이 또 진보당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민노총에, 민노총 위원장 양경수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어, 그 해산된 정당과 관련된 사람들이거든요. 이런 자들이 아직도, 아직도가 아니라 더 점점 더 확산돼 가고 있어요. 우리가 자꾸 저, 어, 간첩을 잡기 위한 노력, 이걸 안 하고 자꾸 뭐 그 간첩이 맞아, 아니야, 뭐 저 조작 아니야, 뭐 계속 이런 소리 하다니면서 안 챙기니까 지금 간첩이 여기저기 막 퍼져 있다고. 난 그 굉장히 큰 걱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혹시 오늘 그 이제 서울 오전에 서울대에서 기조 발제하신 거 맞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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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통일 관련된 거였는데 독일 통일 관련된 사례잖아요.
음.
근데 국정원 출신 전직 국정원 간부들하고의 모임이었던 것 같은데 그 거기서는 무슨 발제를 하신 거예요?
예, 예.
그 이제 대공 사건 폐지 이런 거 다시 복원해야 된다 혹시 이런 것이었는지 궁금합니다.
그 이제 통일 얘기도 했고, 그다음에, 에, 이제 우리 부정선거 얘기도 했고, 이게 결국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흔들리는, 흔드는 하나의 기반이니까, 뭐 이런 것들을 쭉 얘기했고, 에,
전직 그 국정원 관계자분들은 뭐라고 하세요? 그 부정선거 수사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공감을 하시나요?
아니, 그 사람들 모르죠. 모르니까 이제 나, 내가 얘기를 해준 거죠.
좀 달라졌어요? 그 기조 발표하고?
나는 그 속마음을 모르겠는데. <laughs> 달라졌는지 안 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대표님 그, 그 간첩이 뭐, 뭐 종북이든 간첩이든 이런 분들이 선출된 권력으로 해서 어, 뭐 권력을 장악을 하게 되면 그걸 끌어내릴 수 있는 건 없잖아요.
예. 예. 예.
뭐 선출된 권력이니까.
통진당 해산 심판 청구할 때 거기 통진당 국회의원이 선출된 권력이 다섯 명이 있었어요.
예. 예.
이것도 다 자격 박탈시켰습니다.
근데 그건 국회의원이니까 그렇고 만약 대통령이다.
예.
그럼 그건 힘들잖아요, 사실은.
뭐,
모든 권력이 대통령이 아까 말했던 선출된 권력으로 대통령이 당선됐어요.
뭐를, 대통령을 뭐 한다고? 네. 네.
간첩이.
예.
뭐 종북주의자든 간첩이든.
간첩이 우리나라 대통령이 된다.
예, 그럼 그런 아.
나라 문 닫아야지. 나라가 문 닫아야지.
그러니까 그걸 끌어내릴 수 있는
그런 놈을 대통령으로 세워 난, 난 국민이라고 하면 뭐 나라를 유지할 자격도 없는 거죠.
근데 끌어내릴 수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무슨 소린가 모르겠네.
아니 대통령 간첩이 대통령이 되면 그걸 뭐 체포라든가 아까 통진당 해산 근데 처벌하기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지죠.
예, 예. 처벌해야죠. 왜 안 돼요? 내란 음모의 경우에는 처벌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근데 대통령 선출된 대통령은
아니, 무슨 질문인지 잘 모르겠어. 왜 안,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자꾸 질문하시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아니 막상 뭐 선출된 게 선출된 권력을 어떻게 끌어내릴 수 있겠느냐.
아니 제가
관계없어요. 선수의 권력도.
아니 그러니까 법적으로야 대통령도 끌어내릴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대통령을 다 끌어내리는 게 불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런 느낌.
예, 예. 아, 나 그 질문에 내 답하고 싶지 않고, 선출된 권력, 국회의원도 설, 선출된 권력이잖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끌어낼 수 있어요. 우리 법 시스템이. 간첩이 만약 에, 들어왔다고 그러면 타고 들어왔. 저 독일이나 이런 데서 간첩들이 뭐 고위직까지 하고 막 다 그러다가 적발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 지위고하가 없죠. 간첩에 대한 처벌에 관해서는.
그럼 우리나라도 고위직에도 상당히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뭐 난, 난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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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들어와 있을 수 있다 생각해요.
모르겠죠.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약간 좀 또 반대 급부로서 질문을 저희, 저희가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 <laughs> 조금 네, 예민한 질문일 수는 있는데 예, 그걸 드린 겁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예, 그런데 그 이제 그 내란 혐의 지금 지금 현재 윤 대통령은 내란 혐의로도 지금 탄핵을 맞으려고 하잖아요. 지금 안 하신데 안 된다고 하셨지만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그게 궁금한 거죠.
예, 예. 음.
지금 이제 선출된 권력인데 근데 이 내란 혐의가 적용이 되냐?
아니, 대통령에 대해서는 내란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소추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규정이 딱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내란 음모까지 한 사람을 그냥 놔둘 수는 없다. 근데 이런 것은 그게 법률에 반영된 거예요. 딱. 그러니까 내란 음모죄 외에는 현직 대통령은 소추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 내란 음모가 있다 그러면 방금 얘기했듯이 대통령이라도 뭐 그런 재판을 받아야 되죠.